청와대 국민청원까지 부른 프로배구 오심 관계자들이 사상 최고의 중징계를 받았다. 한국프로배구연맹 케이오비오는 이십일일 연맹 대회의실에서 상벌위원회를 열어 지난 십구일 수원실내체육관에서 열린 한국전력과 케이비, 케이비 손해보험 경기에서 발생한 심판 판정 오류를 심의한 결과 경기주 부심과 경기 운영위원 등의 중징계를 내렸다. 해당 경기 진병훈 주심과 이광훈 부심은 무기한 출장 정지, 어창선 경기감독관과 유명현 심판감독관은 무기한 자격 정지를 결정했다. 신춘삼 경기운영위원장과 주동욱 심판위원장에게는 관리 책임을 물어 서면 경고했다. 한국배구연맹은 역사상 최고의 징계를 내렸다며 재방 방지를 위해 현재 추진하고 있는 경기 및 심판 운영 선진화 작업을 앞당겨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국배구연맹은 그러나 팬들이 요구하는 재경기 개최는 전혀 검토하지 않고 있다. V리그 운영 요강에 따르면 재경기는 경기 개최가 불가능하거나 중지됐을 때 가능하며 오심 등 경기 내적인 이유는 재경기 사유가 될 수 없다. 배구연맹 관계자는 팬들의 분노는 알지만 어떤 종목도 오심을 이유로 재경기를 하도록 규정된 종목은 없다고 말했다. 십구일 한전 케이비손보 경기 오심은 결정적인 순간 경기의 흐름을 바꿨다. 세트 점수 일월 일일로 맞서던 세 세트 이십 이십에서 케이비손보는 오심으로 일 점을 내줬고 권순찬 감독이 항의하다 경고 누적으로 추가 일 점을 허용하며 이십 이십이까지 점수차가 벌어졌다. 이십일 이십이어야 할 점수가 순식간에 역전됐다. 이날 오심은 팬들의 거센 항의를 받으며 청와대 홈페이지 국민청원 및 제안에도 재경기를 요구하는 청원이 올라 이십일일 오후 현재 오백십이 명이 참여하고 있다. 청원 개요에는 중약, 네티즌들이 올해 배구 최악의 경기라고 평할 정도인데요. 그래서 이 경기 참관한 감독관과 주부심에게 책임을 묻고 해당 경기 재경기를 강력 요구합니다라는 요청이 적혔다. 이찬영 기자 엘씨이이 일공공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